그리고 스핀이 됐든 팔콘이 됐든 다 사용이 가능하다.
팔콘, 뭐 여명편대, 뭐 메카닉, 팔콘, 서클링, 스핀, 타사 것도 다 많네요.
뭐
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 정희입니다. 그리고
예, 안녕하십니까. 기술사장 정강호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 남기게 되는 된 이유는 바로 이 단 관절 신제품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이큐에서 또 한번 이렇게 멋진 제품이 나왔습니다.
네.
이 이 단 관절은 메카피싱에서 오이엠 신청을 해주셔서 또 기술사장님이 진짜 또 이렇게 좋은 신제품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단 관절은 말, 말 그대로입니다. 관절이 두 개 있다.
음.
뭐 강선이 또 하나에 섞여 있는데 그 한번 만들게 된 계기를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뭐, 그래서 배, 배경이나 취지는 그렇습니다. 이제 그 강선에 대한 약간의 반감, 쉰다는 반감, 구부러진다는 반감, 그 다음에 체인의 그 묶임이나 아, 꼬임 현상.
음, 음,
어, 좋은데 양쪽에 각기 특성이 있는데 그런 약간의 반성, 그래서 반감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나로 묶으면 어떨까?
하나로.
꼬이는 거는 짧게, 또 쉬고 구부러지는 것도 짧게 하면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해봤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동안에 우리가 관절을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로 나갔지요.
그렇죠.
그건 이제 재료의 특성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이 체인은 일 센티미터도 가능하고 이 센티미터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번 거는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
아주 극한 저활성, 극저활성 때는 관절이 짧았으면 좋겠는데 다른 재질들은 튄다라고 얘기하죠. 잔망스럽고 막 튀고 뭐 빠르게 올라오고 이게 있었는데 체인은 그게 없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해봤더니 역시, 역시 제 이론에 맞았고 그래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음, 만족스러워. 아, 이렇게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셨기 때문에 나왔는데, 어, 또 이게 보니까 제 생각으로는 여태까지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서 느꼈던 거, 지금 이 딱 제품을 보니까 야, 이게 경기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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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경, 개발 배경이나 취지가 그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저희께 이브이가 좋은데 유동이 된다고 여러 가지 시비거리가 됐거든요.
네. 아, 좋은데, 맞아. 음, 유동이 돼서
예, 그래서 그걸 없앤 거죠.
그걸 없애, 없애고,
예, 유동이 되지 않고 또 이제 그 경기 기준에는 보통 이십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어, 딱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해서 했죠.
네. 그리고 짧은 거는 이십 센티미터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긴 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길이 다 똑같나요?
예. 아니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길이는 다 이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단지 뭐냐면 관절이 일 센티미터이면은 관절이 길어지는 거고, 관절이 삼 센티미터이면 그렇게 차이를 보시면 길이 차이겠죠.
아, 강선 길이, 아, 그 맞네, 맞네. 어, 여기 지금 차이가 바로 나네요.
예, 그래서 관절이 짧으면 강선이 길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게 이런 디테일 때문에 입질이 달라진다는 거를 소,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 아셔야 될 텐데.
음. 음, 직접 써보시면 바로 느끼실 겁니다.
아실 거예요? 그럼 이 특장점은 뭘까요?
말씀드렸죠? 채비 트러블이 상당히 작다.
적다.
예.
이 체인이 있고, 체인이 있기 때문에 약간 그 강선이 휘지 않고
밑에 이제 관절이 일 센티미터 튈, 저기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위에 또 관절이 하나 있잖아요.
있기 때문에 안 튀는 거고.
예. 근데 고리역은 전혀 다르죠.
그렇죠. 이게 고리형, 저희는 고리가 없으니까 그 신호 전달도 그대로 이제 받는 거고, 그 다음에 강선이 길, 강선이 있어도 이게 관절이 두 개가 있으니까 휘지, 잘 휘지 않고, 예, 또 강선이 있으니까 체인보다는 직립성이 좋고.
예. 예, 예, 예. 네. 예, 직립성이 좋고요. 예. 그렇죠.
야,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거의 좋은 것만 다 섞어 놓은 거네요.
어, 그렇죠.
또 여기 보니까 또 지금 프로홀더고, 이건 타사의 바디도 맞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이 편대는 스핀 편대고.
예. 네. 그리고 여기 나사식으로 분리가 된다는 거.
아, 이게 나사식이죠.
네. 요, 여기는요, 이제 양쪽으로 구멍이 있어서, 예, 요 구멍이 있어서 사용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공구를 다른 걸 사용하시면 너무 과도한 힘을 주어, 이게 또 그 과도한 힘을 주면 안 되는데, 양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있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잠글 때도 이렇게 잠그면 잘 잠기겠네.
아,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잠글 때도 이런 식으로 해서 잠가준다. 이렇게 손으로 이제 풀었어요. 맨 처음에 조여놨기 때문에 손으로 안 풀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나사식이다. 그리고 봐서, 어, 그거는 뭐 의미가 없으니까, 요렇게, 요, 요거, 요렇게 해서, 어, 된다고 설명을 충분히, 그, 그렇게만 드려도 충분한 것 같아요.
와.
뭐 굳이 다른 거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이건 또 보니까 풀홀더에다가 오링 껴놓으셨네.
네. 아, 제, 제가 이제 제 스타일인 거죠. 이렇게 프로오링도 껴놓고, 이, 이 백분의 일 두께, 그리고 백분의 이도 껴놓고, 저는 요거, 저 지그잖아요. 우리가 요거 있어요.
네네네네.
조인데, 거기다 이렇게 껴놓고 사용하는 게 상당히 편리해요. 그래서 그렇게 써요, 저는.
<laughs> 아, 지그에다 넣어놓으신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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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요, 요거 사용 방법이 또 알려줘, 알아야 될 텐데, 이게 지금 센티미터가 다르잖아요.
네.
요게 지금 일 센티미터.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일, 이, 이제 세 가지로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중간 거 이 센티미터짜리 이걸 중활성으로 보는 거예요.
이 센티미터 요거.
예, 그래서 그걸로 해서 입질이 미약하다, 아주 약하다, 뭐 예민하다고 말씀하신 내용이면 일 센티미터짜리로 가시는 거고, 저게 조금 어, 너무 빨리 올라오거나 어, 입질 빈도수가 높다 그러면 삼 센티미터로 가시면 되는 거죠.
일 센티미터로 가고.
그래서 저활성, 중활성, 고활성으로 되어 있는데 언제든지 중간 거 중활성 정도로 써서 저활성 갈지 고활성 갈지를 어, 결정해 주시면 되고, 찌 맞춤이나 사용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약간, 어, 다 똑같고.
네, 모르겠으면은 프로링을 내려라. 영 점 맞춰놓고.
아, 팔콘.
그리고 스핀이 됐든 팔콘이 됐든 다 사용이 가능하다.
어, 그리고 이게 보니까 밑에도 나사 형태라서, 이, 어, 나, 아, 나사 제품에 이제 나사 제품 홀더에도 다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밑에 편대도 여기, 여기도 뭐 저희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명편대, 뭐 메카닉, 팔콘, 서클링, 스핀, 뭐 그냥 나사 형태는 다 맞고 타사 것도 다 맞네요.
어, 그 전에 이제 나사가 많았었잖아요. 홀더가. 다 호환이 되죠. 예. 예. 스핀 뭐.
이거는 특, 이것도 특장점이네요.
네, 그렇죠.
어느 회사 거랑도 다 호환이 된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저희 제품이 다소 이제 그 디테일하고 또 퀄리티를 높이다 보니까 다소 가격이 타사 제품보다는 높게 형성이 돼 있는데, 그렇다면은 가성비를 높여주는 방법은 호환이 되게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결코 저에게 비싸다는 생각을 안 하시게 될 것 같은 생각.
이게 저는 이제 젊은 세대잖아요.
예. 예.
젊은 세대니까 아니 우리가 만든 제품이 타사 거랑도 잘 맞으면 또 생각보다 뭐 괜찮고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이제 이 우리 아버지도 연배가 좀 저보다 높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타사 사장님도 이제 저보다 연배가 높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자존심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개, 기, 개, 기술 개발자에 대한 프라이드?
음. 그렇죠. 자기 어떻게 보면 아집이고 고집인 거지.
아, 좋게 얘기하면, 아, 나쁘게 얘기하면?
자, 아, 자부심에 대한 문제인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는 이 우리 아버지, 아버지잖아요. 아버지가 좋은 점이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다가도 아, 그래, 우리가 굳이 그렇게 뭐 우리 것만 쓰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 생각이 드시면 그냥 그걸 바로 그냥 놓고 이렇게 타사와도 전부 호환되는 걸 만들어 버리시는 이, 이 대인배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모르겠어요.
아, 글쎄 대인배까지는 그래도 어.
저는 우리 아버지가 슈퍼맨이라.
예.
<laughs> 음,
어쨌든 저는 그래요. 우리 토종 올림, 바닥 올림 낚시가 어, 한국인이 K-피싱이라고도 이제 표현할 수 있겠죠.
그치.
이 K-피싱이 전 세계적으로 보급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렇다면은 우리 토종 기업으로서 어, 이익만 너무 추구할 수는 없다. 엔지니어들의 단점이기도 해요, 사실은.
아, 그쵸, 그쵸, 그쵸.
이익만 추구할 수 없고 가성비를 높여주는 쪽으로 한 거고, 몇몇 되지 않는 회사가 아웅다웅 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좋겠다, 이거.
예.
음. 그리고 뭐 이게 보니까요, 뭐 사용 방법은 찌맞춤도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알 여명편대처럼 중간 걸 기준으로 해서 고활성일 때는 일 센티미터, 중활성일 땐 이 센티미터, 고활성일 땐 삼 센티미터를 쓴다.
성으로. 예.
네?
어, 그리고 이제 경기용으로 꽤 많이 쓰시는데, 예, 경기용으로 많이 쓰시는데, 어, 이브이는 논란의 여지가 좀 있었어요.
아, 경기용.
이브이가 유동이 된다는 이유 때문이거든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업앤다운이나 프로 오링도 유동이 되는 건데, 또 그거는 몰라 말씀 안 하시니까.
그렇죠.
그리고 센치를 가장 선호하시는 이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가게, 예, 그렇게 했죠.
음. 오, 이게 나가면 제가 봤을 때 이게 상품이 출시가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을 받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뭐 사용 방법이나 뭐 이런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혹시 주의사항?
너무 많이 잡지 마세요.
주의사항 너무 많이 잡지 마세요.
<laughs> 아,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 워낙 표현력이 좋아요.
안 그래도 오늘 이걸로 써볼 거기 때문에 채비를 이걸로 해서 저희가 낚시를 해볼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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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는 영상, 그 다음 영상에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설명은 다 드렸으니까.
그렇죠. 지금 뭐 영하 뭐 칠 도 이상인데 얼음만 살짝 이제 요 낚시하는 곳에만 좀 녹여놓은 상태고요.
음.
오후가 되니까 어 많이 저기 보니까 녹았네요, 이제.
그래서 뭐 저희가 그거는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되고, 그럼 당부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부의 말씀은 없어요. 그냥 뭐 저희가 만들었다고 해서 저희께 최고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어요. 최고가 되려고 노력은 해요. 저희가 항상 만들어 놓고 이 퍼센트 부족하면 또 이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또 구십팔 퍼센트밖에 못 채우고 이런 과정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 사서 써보시고 여러분이 써보신 그, 어, 내용을 그대로 피드백해서 댓글로 올려주시고 이게 저희한테는 엄청난 힘이 되고 새로운 제품, 세계에서 최고인 제품을 만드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왕이면 이런 방송을 보신 분들은 하나라도 사서 써보시고 거기에 대한, 어, 호불호를 말씀해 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게 힘이 되는 거죠.
써보지도 않고 또 매뉴얼하고는 좀 다르게 쓰시고서, 어, 많은 비판을 하시는데 비판하시기 전에 반드시 대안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어, 여러 피드백을 듣고 거기에 걸맞는 제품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데 어, 그 노력이 이렇게 본인 뜻하고는 약간 다른 방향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걸 갖다가 무조건 비판만 하지 마시고 음. 한번 좀 들여다봐 주시고, 그리고 토종기업으로서 전 세계에 케이피싱을 아, 보급하는데 앞장설 생각이고 저희 큰 꿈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하나 구입해서 써, 써 주시는 게 이큐피싱으로서는 큰 힘이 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댓글에다가 이 영상에서 궁금한 점, 그 다음에 이 영상에 해당하지 않아도 궁금한 점 같은 거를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왜냐면은 그래야 기술사님 대, 이게 모시고 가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요런 요런 게 궁금했는데 요런 거 한번 답변해 주시죠, 이렇게 저희가 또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영상을 바라신다라고 이렇게 많이 적어주시면 그거를 또 채택해서 할 거고, 채택해서 하게 되면 그분들한테는 제가 꼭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하고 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어, 그런 문제점들이 있고 그게 너무 안 나오고 어려움을 겪으실 때 일명 컨셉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안 될 때, 어, 아실 거예요.
네. 음,
저하고 낚시하신 분들은 제가 일타 강사인 거. 어, 어, 즉각적으로 해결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어, 정 대표님을 통해서, 어, 그런 문제를 올려주시면 아마 해결 방법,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렇죠. 이렇게 열심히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뭐 이 영상 이후에 이 채비를 가지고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이버 카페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 안녕.